네, 안녕하세요. 저희 방송 프로 이름은 도봉이 품은 역사 속 인물인데요. 도봉하면 산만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 인물들도 많이 있답니다. 자, 여러분이 아는 인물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 간송리집의 전형필 선생님.
아, 저는 김수영 문학관의 김수영 씨. <laughs>
예. 또 한 분만 더?
또 민주주의를 위해서 힘쓰시다 가신 함석헌 선생님.
아, 네네. 자, 지금 벌써 세 분이 나오셨는데요. 이분들 말고도 정말 많은 분들이 도봉의 근현대사에 유명한 분들이십니다. 자, 여러분, 도봉이 품는 역사 속 인물 궁금하지 않으세요?
방송 예정입니다.
곧 방송 나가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지금 저걸 보니까 정말 어색하네요. 예. 그리고 여러분이 받은 프린트에 보면 저희 프로그램 이름이 도봉의 역사적 인물을 찾아서로 되어 있는데요. 예, 도봉이 품은 도봉이 품은 역사 속 인물이 예, 정식 명칭입니다. 아, 이건 그 비하인드 스토리인데요. 원래 저희가 처음에 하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너희는 너무 재미없으니까 중간에 가라 이래가지고. <laughs> 네. 아, 그러네 여러분 교양과 상식을 풍부히 <laughs> 쌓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예, 사실 저희가 이걸 처음 시작할 때 매미 소리가 아주 요란하던 여름이었는데 벌써 이제 여름의 끝이 왔고요. 어제 제가 좋아하는 그 조동진 가수가 그 부른 노래 중에서, 별세하셨는데 부른 노래 중에서 그 계절은 이렇게 쉽게 오가는데 하는 가사가 정말 가슴속에 와닿는 그런 예, 계절입니다. 오늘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굉장히 역사적 인물이 많다고 했는데요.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인물은 김수영 시인입니다. 예, 지금 이야기를 나눌 두 분 패널이 제 옆에 와 계십니다. 자, 두 분 소개 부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도봉산의 사계가 너무 좋아서 이 도봉산 자락을 떠나지 못하고 있는, 그리고 도봉의 토박이가 거의 다 되어가고 있는 시인 김혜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쩌다 10년째 새댁 소리를 듣고 있는 쌍문동에 사는 임성경입니다.
자, 이미 여러분이 눈치챘겠지만 한 분은 시인이고요. 한 분은 10년째 새댁이십니다. 이런 분들을 저희가 패널로 모셨고요. 이 10년째 패널이, 10년째 <laughs> 패널이 아니고 새댁이신 분은 국문학을 전공하셨어요. 그러니까 시인과 국문학, 예, 김수영 시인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예, 그럼 우선 김수영 시인의 생애를 짧게나마 좀 말씀해 주세요.
네, 김수영 시인은 1921년 종로 관철동에서 8남매의 맏이로 태어났습니다. 효제초등학교와 선린상고를 다니고 일본으로 유학을 갑니다.
아, 그렇습니까? 근데 저희가 그 지난번에 전형필 선생에 대해서 했는데요. 전형필 선생도 효제초등학교 출신입니다. 효제초등학교가 명문초등학교입니다.
네, 그러고 보니까 효제초등학교 출신들 중에 그 인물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일본 유학을 도쿄 상대로 갔는데 참 시와는 거리가 먼 전공 같은데요. 그러다가 학도병 징집을 피해서 가족들과 만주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해방 이후에 귀국해서 통역일을 하며 연희대 영문과 3학년에 편입했지만 중퇴를 하게 됩니다.
아, 네, 어떻게 여기까지 들어보면 시와는 별 연관이 없죠. 자, 우리가 흔히 아는 시인들의 어떤 어린 시절 보면 뭐 백일장에서 장원도 하고 이런 분들도 꽤 있는데 보니까 뭐 상대 뭐 이런 쪽에서 예, 전공을 하셨는데요. 그럼 시와 연관이 있는 기록 같은 게 어디서부터, 아, 이분이 시인이구나 하는 걸 알 수 있는 기록이 어디서부터 나옵니까?
네, 저기 연희대 영문과 3학년에 편입했다가 중퇴를 하시게 되죠. 이 시기부터 시를 쓰셨다고 합니다. 공식적인 기록으로는 1945년에 쓴 묘정의 노래를 예술부락에 발표하는 것으로 나오는데요. 이후 김경린, 박인환 등과 함께 합동시집 새로운 도시와 시민들의 합창을 간행하면서 이때부터 모더니스트로 주목을 받게 되죠.
아, 김경린, 박인환 정말 예, 오랜만에 듣는 <laughs> 예, 시인의 이름인데요. 아, 첫 출발은 모더니스트인데 제가 알기로는 그 묘정의 노래가 나온 <clears throat> 예술부락이 1946년에 창간된 걸로 아는데 대부분 포털에 1945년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김수영 문학관에서 나오신 분 안 계신가요? 좀 정확한 걸 알고 싶은데. 조금 전에 보이더니 어디 가셨지? <laughs> 네네.
45년에 썼는데 예술부락은 1946년에 나왔기 때문에 뭔가 이제 좀 감이 잡히네요. 자, 그러면 일단 모더니스트로 시작을 하셨으니까 모더니즘 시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까 하다가 생각해보니까 <laughs> 이 박인환 시인과 김수영 시인 사이가 굉장히 앙숙이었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런 얘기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그렇다고 해요. 사실 우리가 시세계보다는 때로 이런 가십이 더 재밌지 않나요?
훨씬 좋죠.
김수영 시인의 시 묘종의 노래를 박인환 시인이 낡은 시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것이 김수영 시인의 자존심을 건드렸는지 김수영 시인도 박인환 시인의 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목마수녀를 낡은 시라고 혹평을 했다고 합니다.
주고받았군요.
네. <laughs> 그래서인지 박인환 시인이 1956년 사망했을 때 김수영 시인이 장례식에도 가지 않았다고 하니까 두 분 사이가 꽤 나빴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일설에는 그 김수영 시인의 부인하고 <laughs> 박인환 시인하고 굉장히 친했다고 해요. 근데 뭐 김수영 시인이 저런 남자보다는 자신이 훨씬 낫다고 하면서 이제 결혼을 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서로 사이가 나쁠 수밖에 <laughs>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건 앙숙이 될 수밖에 없네요.
네, 그렇죠.
여러분 이런 사실은 몰랐죠? <laughs> 네, 박인환 시인하고 결혼 했을지는 모르겠지만 김수영 시인의 부인 되신 분이 그렇게 미녀였고 굉장히 그 당시 인기가 있었다고 하는데 그런 분을 김수영 시인께서 결혼을 했으니까 김수영 시인도 굉장히 능력자이신 건 분명합니다.
네, 맞아요.
네. <laughs> 자, 그런 숨은 이야기는 두고 그럼 이제 모더니즘 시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얘기가 옆으로 좀 나갔습니다. 좀 분위기를 좀 바꿔볼까요? 김수영 시인의 시 한 편, 김혜연 시인께서 한번 낭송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그렇죠. 우리가 알고 있는 그의 대표적인 시 풀은 워낙 유명해서 다들 알고 계시죠. 풀은 김수영 시인의 마지막 작품인데요.
맞습니다.
1968년 5월 29일에 쓴 시가 풀인데요. 그 다음 달 6월 15일에 교통사고가 났고 16일 새벽에 돌아가셨으니까 마지막 시가 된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 마지막 시가 그의 대표적이자 우리 한국인이 사랑하는 명시가 되었습니다. <laughs> 네, 김수영 시인의 시는 대부분 산문 형식이라서 좀 긴데요. 그의 작품들 중에서 비교적 오늘은 짧은 시를 골라봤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파박가에서라는 시를 부족하지만 제가 낭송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밭가에서 김수영. 삶은 계란의 껍질이 벗겨지듯 묵은 사랑이 벗겨질 때 붉은 파밭에 푸른 새싹을 보아라. 먼지에 앉은 석경 너머로 너의 그림자가 움직이듯 묵은 사랑이 움직일 때 붉은 파밭에 푸른 새싹을 보아라. 얻는다는 것은 곧 잃는 것이다. 새벽에 준 조로의 물이 대낮이 지나도록 마르지 않고 젖어 있듯이 묵은 사랑이 뉘우치는 마음의 한복판에 젖어 있을 때 붉은 파밭에 푸른 새싹을 보아라. 얻는다는 것은 곧 잃는 것이다.
낭송 잘하시는데요. 여러분, 예, 박수 마음껏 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혹시 그 배경음악이 어떤 음악인지 아시는 분 있나요? 제목은 Be Together인데요. 이 낭송하신 김예윤 시인의 따님께서 작곡하신 겁니다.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그 작곡가께서 지금 와 계십니다. 어디 계세요? 지금. <laughs> 네, 가족관계가 얼마나 좋은지 따님과 사이까지 다 와 있습니다. 자, 정말 음악이 좋죠? 예. 우리 패널들이 저도 이런 수준입니다. 예.
저는 특히 그 마지막 그 얻는다는 것은 곧 잃는다는 것이다. 그 마지막 구절이 가장 마음에 와닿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얻으면 안 되겠네요. <laughs> 자, 시는 역시 그저 평범한 파밭가에 앉아서도 이런 멋진 시어들을 뽑아낼 수가 있으니까 시는 언어를 만들어내는 사람이라는 말에 새삼 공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파밭가에서는 올 가을 김수영 시 대회 지정시의 한 편이기도 하더군요. 저는 모르고 선정을 했습니다.
아, 모르고 선정했다면 굉장히 성견지명이 있으신데. 예. 그럼 이제 다시 김수영 시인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는데요. 어떻게 하니까 모더니즘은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자, 등단 이후 활동 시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아, 네. 등단 이후에 그의 시와 경력에 대해 좀 길지만 요약해서 말씀드릴게요. 김수영 시인이 등단할 시기에는 김경린, 박인환 등과 함께 합동시집, 새로운 도시와 시민들의 합창을 발표하고 모더니스트로서 주목을 끌게 되죠. 6.25 전쟁 때는 강제 징집돼 2달 만에 탈출했지만 의용군이라는 이유로 서울에서 체포돼 거제도 포로 수용소에 수용됐다가 석방되기도 합니다. 그 후에 서울대, 연세대 등에서 시간 강사를 했고 잡지사와 신문사 등에서 일하고 시작과 번역에 전념을 하게 되는데요. 1959년 김수영 시인 생전에 출판된 처음이자 마지막 시집이 바로 달나라의 장난입니다. 그리고 제1회 시인협회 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아, 6.25 전쟁 때 정말 험난한 인생, 정말 소설 같은 인생을 느꼈었는데, 사실 6.25 이 일로 인해서 가정사로는 굉장히 좀 힘든 일도 있었지만 저희가 오늘은 시에 대한 얘기를 해야 하니까, 자, 어쨌든 1959년까지는 계속 모더니스트 시인이었는데요. 현재 우리에게 알려진 김수영 시인의 모습은 참여 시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전환하는 계기가 있었나요?
네, 있습니다. 현대 문명과 도시생활을 비판하며 난해한 모더니즘 시를 발표하던 김수영 시인이 4.19 혁명을 기점으로 큰 변화를 겪게 됩니다. 현실에 대한 자기 주장을 적극적으로 표현했는데 그것은 자유와 사랑이었습니다. 그러나 4.19 혁명이 5.16 쿠데타로 좌절되는 것을 보며 깊은 회의에 빠져 풍자와 현실 비판의 시들을 쏟아내게 됩니다. 군사 독재 정권하에서 느끼는 비애감을 토로한 것이겠죠. 그러다 교통사고로 48세의 짧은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아, 48세 정말 안타깝습니다. 정말 유치환 선생, 그러니까 시인께서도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죠. 예, 김수영 시인도 그 같은 교통사고인데요. 어쨌든 예, 젊은 나이에 너무 안타깝고 그 풀이란 시가 특히 마지막 시인데 정말 더 살아계셨으면 얼마나 우리나라 시단에 훌륭한 시를 남겼을까 하는 생각을 새삼 하게 되고요. 자, 그렇게 돌아가시고 나서 세운 시비가 바로 도봉구에 있죠.
네, 도봉산 입구에 있습니다. 시인이 돌아가신 후에 김동립, 박목월 등 한국의 대표적 문인들이 추측이 돼서요. 그의 사망 일주기를 맞아 도봉산 기슭에 그의 대표작 풀이 새겨진 시비를 세우는데요.
아, 네.
네. 예, 제가 재작년 겨울 도봉서원 답사를 하기 위해 교수님 한 분과 그 서원을 찾았는데요. 그 서원은 복원을 위해서 철거되어 있고 큰 느티나무 한 그루만 지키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바로 앞에서 <laughs> 김수영 시비를 발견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너무 기뻐했던 <laughs> 기억이 납니다.
역시 그 시인이라서 그 기쁨의 좀 강도가 남달랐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그 옆에 그 이병주 시인의 도봉산 찬가라는 시비도 있어 더 좋았는데요. 네.
이병주 그분은 소설가신데 또 시도 쓰셨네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네.
예. 어쨌든 그 김수영 시비를 찾으려면 도봉서원도 좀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건 제 바람인데요. 도봉서원이 빨리 복원이 되어서 우리 도봉구의 문화유산이 본래의 모습을 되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정말 도봉을 사랑하는 마음이 절절히 느껴지는데요.
<laughs>
자, 그러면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김수영 시인의 시비는 시비만이 아니고요. 그 아래 김수영 시인의 유골함이 묻혀 있다고 들었습니다. 일종의 묘소인 셈이죠. 예.
아, 그렇군요. 전 몰랐네요.
예. 앞으로 가면 묵념하고 오세요. <laughs> 자, 그럼 이제 그 문학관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뭐 벌써 넘었네요. 자, 김수영 문학관이 어떻게 해서 그 도봉구에 유치되었을까요?
네, 시인의 본가가 종로에서 도봉동으로 이사를 온 뒤 어머니께서 양계장을 하게 되는데 김수영 시인도 자주 와서 일을 도왔고 그 집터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런 인연으로 이제 들어가 있는 그 어머님께 감사해야 되겠네요. 예.
그런데 지금 누군가 말해주지 않으면 김수영 시인의 옛집이라는 것을 모르겠더라고요. 예.
네네. 찾아가면 좀 허술하게 하나 있더라고요. <laughs>
예.
자, 김수영 문학관에서는 종종 강좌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해마다 봄, 가을 정기적으로 대학 교수님들을 초빙해서요. 격동기를 살았던 김수영 시인과 그 시인들의 고충과 문학을 배경으로 해마다 두 번씩 열리고 있습니다. 네, 네, 저도 그 강의는 빠지지 않고 나가고 있죠.
저도 그 강좌 매번 <laughs> 듣고 있습니다.
두 분이 이제 앞으로 서로 이제 만나면 아는 척 하세요. <laughs>
그리고 저는 저를 이쪽 방학동 쪽으로 오는, 저를 만나러 방학동 쪽으로 오는 지인들이 있으면 어김없이 김수영 문학관을 구경시켜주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는 방학동 지킴이 은행나무와 연산군 묘소로 안내하기도 하죠. 그러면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예. 도봉의 홍보대사로 임명을 해야 될 정도로 정말, 예, 예, 굉장히, 예, 예.
<laughs> 기회를 주세요.
좀 많이 알고 또 많이 이제 소개를 하는 것 같은데요. 그 가을 학기 강좌라든가 뭐 이런 것 좀 더 좀 자세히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먼저 김수영 문학관에서는 다음 달 9월 2일부터 9월 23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후 3시 김수영 문학관과 함께하는 산책 한국 고전속 신귀 이야기를 주제로 초빙 교수님들의 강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11월 25일 오후 2시 김수영 문학관 4층 강당에서 시 낭송대회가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리미리 접수하시고 많은 참여 바랍니다.
아, 네네. 자, 정말 도봉은 산이 좋아서 그런지 인물도 많고 볼 것도 많아 자랑스럽습니다. 아직 그 들려줄 많은 이야기가 남아있는데, 자, 오늘 벌써 뭐 시간이 많이 넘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는데요. 패널로 나오신 두 분 소감 한마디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 시인의 시와 생애를 이야기하기엔 정말 짧은 시간인 것 같아요. 아주 잠깐이지만 이렇게라도 만나고 나니까 김수영 시인과 더 가까워진 기분이어서 좋았습니다.
저는 우리 도봉구의 김수영 시인의 시비가 있는 것과 문학관이 있어 참 행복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오늘 두 분 나와주셔서 고맙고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는 사람들에게 정신적인 영양제가 되기도 하고 마음의 위로를 주기도 합니다. 특히 김수영 시인의 시는 격동기의 한복판에서 시대의 아픔을 거침없이 한 편의 시로 풀어냈던 시인의 절규이기도 합니다. 그런 시인과 함께하는 도봉, 그리고 그런 방송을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고요. 지난 첫 시간 간송 전형필 선생이요 김수영 시인을 만나는 시간이었습니다. 도봉이 품은 역사 속 인물, 다음 시간은 함석헌 선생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청취해주신 여러분 모두 고맙습니다. 자, 여름 마지막 정치 잘 즐기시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진행 이혜경이었고요. 패널에는 김혜유님, 임성경님, 연출 김경란, 제작 은행나루 마을 방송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